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DRX는 이번 세트를 무조건 잡아야 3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고요. 일단
일단 DRX 입장에서도 뭐 드래곤 하나 내줬지만 우리 스몰더 큰 불편함 없이 잘 크고 있으니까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어?
미드 쪽에서
황제진영 먼저 활용해줬어요.
한번 튕겨냈고요. 커리어 쪽을 일단 전멸.
근데 이게 싸움이 길어지면 제리가 먼저 오긴 하는데 근데
오, 예, 이거 풍연이 위험하지 않나요? 풍연. 녹턴
풍연이 마무리가 일단 됐고요.
불 끄고 들어갑니다.
팝을!
퍼블 만들었고.
이러면 DRX가 그림 좋은데요?
이러면 예, 쭉쭉 밀고 들어갈 수 있죠?
자, 퀀텀도 약간 좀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제리가 먼저 왔어요. 제리가.
제리가 근데 6렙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오!
태윤이 왔어요.
아니긴 한데 아 근데 예우가 붙들렸고
예, 이게 이렇게
레일 잡혔고요.
깔리면 아니 잠깐만요.
아 근데 타니아가 또 비에고 마무리했고요.
아니 그러니까 커리어 축구. 예.
커리어도 갔고요. 일단 더블 킬입니다. 제리.
다음.
그리고 제리도 이것저것 많이 빠져있다 보니까
오!
아우!
녹턴 double kill!
DRX!
DRX
DRX.
아니
카리아! 그리고 제리가 이렇게 스태틱이 일단 먼저 나와 있는 상태, 신발까지 같이 가지고 있고 무빙은 좀 편하기는 한데 스몰더도 원코를 완성시키긴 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순간이동이 11시다 보니까 프로그가 그 타이밍 이전에 광동도 이득 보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일단 먼저 때리고 있어요, 커리지.
일단 예우가 집에 가서 순간이동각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싸울 생각이죠,
네.
자, 예후 왔어요.
DRX.
왔고.
일단 대자연의 마수 제일 점멸 빠지고 시작했고요.
예.
엄마 이후에 그리고 토스 일단 마오카이 탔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근데 그러면서 영웅 갈아탔어요.
예, 이거 약간 끌어들이는 플레이하면서 킬을 내긴 했거든요.
네.
그럼 드래곤이라도 먹어야죠.
맞습니다.
드래곤이라도. 아니 드래곤.
근데 커리지가 이미 와 있고
아, 이거 좀 열받을 것 같은데요.
바위술사의 벽 일단
벽 칩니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네, 먹었어요.
자!
자 타니아가 먹고 자 지각변동 대박 났는데요 지금?
녹턴이 먹었어요. 네.
태윤을 일단 나갔는데 야, 녹턴
녹턴이 먹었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각변동 대박.
DRX!
DRX.
DRX.
약간 좀 그림이 애매한가 싶었는데 이후에 바이술사의 벽 활용이 기가 막혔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광동이 노림수를 한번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전멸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메이킹을 퀀텀 혼자서 부담해야 되는 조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DRX가 좀 편하게 대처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전령 전령.
맞습니다.
아 이거 전령 쪽에 욕심부리다가 한 번에 무너지면 이거 게임 걷잡을 수도 없이 굴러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엄마 잘
예후 엄마
엄마!
그리고 벽 잘
예후가 벽을 칩니다.
네, 잘 쳤어요, 명.
쳤고요.
아이고 빠져나갔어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거든.
어때?
아니, 근데 이걸, 아니, 잠깐만요.
제리 아니 제리 터졌는데요.
이게 제리가 억지 호응을 하던데.
아하.
아니, 이게 맞나요?
이게 그래서
그 상태도
네.
일방적으로 크산테도 잡힐 것 같죠?
예.
갈 것 같죠?
일단,
크산테 아 근데 살긴 했는데 이미
근데 발 빨라요.
네, 이게, 맞습니다.
손해를 굉장히 많이 봤죠.
일단, DRX. 예,
오오오오오오오오.
커리어가 와 커리어가 또 <laughs> 커리어 <laughs>
오! <laughs> 와, 그 사태를
갈 땐 가더라도 넌 잡고 간다.
예.
그렇죠. 재차 바로 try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상대가 드래곤 치고 있는데 이거 괘씸하죠. DRX
그렇죠.
너 와라!
입장에서는. 네.
와라!
그래서 먹을 수만
올라갑니다!
일단 풍연이 끝까지 치고 있긴 해요.
있으면, 먹을 수만
자, 프로그는 위쪽에 있고요.
이러면서 바론 뺏을 수가 있어. 아, 근데 걸었는데요?
이러면 예, 킬을 해주는 제리 잡았어요.
걸었어요. 그리고 제리가 텔 던졌어요.
제리 한 방에 바로 노렸어요.
아, 버커시!
아니 너네 불리한데 드래곤을 치는 게 맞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와, 맞습니다.
그리고 숫자도 부족하게 이게 맞니?
오, 예, 그렇죠.
그리고
너희 지금 뭐하니?
야,
정말 괘씸하구나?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모습인데요.
그렇죠.
DRX!
DRX kill스코어 11대 4.
하덕의 성인식도 완전 성공적으로 치렀고요.
네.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이 <laughs> 형성이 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제리가 뭐 그냥 쭉쭉 스트레이트로 잘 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value적으로 비교했을 때 스몰더가 확실히 더 나은 value를 보여주니까.
네, 그렇죠.
자, 이제
역시 롤 중계 오래 하고 볼 일이구나, 이런 챔피언이 다 나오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몰더의 캐리력은 요즘 진짜 엄청나서.
예, 커리 뒤쪽 퀀텀도 왔습니다. 근데 커리도 함께 와 있고요.
랜서도 지금 체력바가 닳는 게 보이거든요. 아 잠시만요.
벽칩니다.
이거 처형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네! 와, 그리고 또 와!
또. 네. Double
더블 kill!
더블 묶였어요.
kill. DRX 진격하겠네요.
이거 또 penta가!
설마 Triple kill.
설마! Quadra kill!
Quadra kill. Pentakill.
Pentakill! 파덕!
DRX!
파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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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덕!
아니 무슨 스몰더만 나왔다 하면 pentakill!
와, 진짜 뭐 pentakill 뭐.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pentakill의 가치가 좀 내려간 것 같은 장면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스몰더가 그냥 미쳤어요.
네, 스몰더가 또 스몰더를 잡은 선수들이 또 워낙 잘하니까.
끝났죠?
네,
끝났죠?
아 그렇죠.
끝났습니다.
야, 맞습니다.
압도적이죠 이번 세트는 DRX.
넥서스 날아가기 직전. 여기서 경기 끝!
제제!
또 스몰더가 pentakill을 해냅니다. DRX가 2세트를 잡습니다.
와, DRX
아니 DRX가 진짜 잘한 것도 맞는데 스몰더 이쯤 되면 그냥 밴해야 돼 나 무조건 할 거 아니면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경기가 이어졌었고 확실히 value적인 측면에서 좀 사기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스몰더.
맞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인데 어쨌든 양팀 다 이 top 쪽으로 모두 몰려들었었어요. 근데 바이브사의 벽으로 뒤를 한번 치고 그리고 엄마 본 이후에 여기서부터 불을 뿜기 시작하는 성년 스몰더.
네, 뭐가 이렇게 쉬워요?
<laughs> 날라가서 화염 숨결 엣지.
와, 진짜.
콜록콜록.
Trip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Quadra kill.
Quadra.
순식간에 pentakill.
와, 다 쓸어버렸습니다.
Wow. 하루에 2회 penta. 네.
자, 그래서 POG는 누군가요? 카니아.
카니야.
어유, 여기도 15분 대 kill 관율 100%.
No death.
자,
와, 확실히 그 현상금이 초반부터 붙어서 약간 좀 불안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도 저희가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기력도 굉장히 좋았었고 초중반에 만들어 놓았던 그 판을 깔아놓았던 그게 굉장히 좋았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탈리아와 함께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었던 이 카니아 선수였어요. 어쨌든 예우 선수가 이제 뭐 벽을 치던지 혹은 뭐 지각 변동으로 스킬 변수를 만들어내는데 거기서 다 그냥 썰어버렸던 게 카니아였거든요.
그렇죠. 아마
그리고 재밌는 게 챌린저스에서 pentakill이 나오면 보통 그 선수가 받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스몰더가 pentakill을 받다 보니까 스몰더 입장에서도 나 POG 아니네, 뭐 다음에 받지 이런 생각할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다음에 또 pentakill 하면 되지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multi-kill이 뭐 수없이 나오니까.
pentakill이 너무 익숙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예, 그만큼 뭐 스몰더가 carry력이 엄청난 pick이다라는 거 다들 공감하실 것 같고, 녹턴이냐 탈리아냐 뭐 표가 좀 갈렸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맞아요.
예, 뭐 탈리아도 진짜 POG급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다는 생각도 듭니다.
갈렸대요, 좀.
동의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1세트 때는 커리지 리신이 POG를 받더니 이번에 두 번 세트에서는 바로 카니아가 대바자치는 POG를 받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1대1 동점이 만들어졌고요. 양팀의 승부는 이제 3세트로 넘어갑니다. 과연 3세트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저희는 잠시 후 돌아옵니다.